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 이 차량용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정말 필수 아이템이에요. 테슬라 모델 3와 Y에 완벽하게 호환되어 주행 중 시각적으로 매우 편리하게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고화질 LCD 스크린 덕분에 속도와 기어 신호가 선명하게 보여서 운전 중에도 쉽게 볼 수 있답니다. 방수 기능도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디자인도 세련되고 설치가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전하고 스마트한 드라이빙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눈 마사지기는 진짜 눈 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할게요. Hot compression zone 마사지 기능이 정말 편안함을 선사해줘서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지친 눈에 딱이에요. 특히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언제 어디서든 사용하기 좋고 위홈 앱과의 호환성도 정말 편리하답니다. 혁신적인 butterfly 에어백 디자인이 마치 부드러운 손길로 감싸주는 느낌이어서 스트레스 해소에도 최고예요. 눈 건강을 위한 새로운 게임 체인저를 찾고 있다면 이 제품 놓치지 마세요. 이번에 사용해본 애플워치용 무선 휴대용 충전기 보조 배터리 케이스는 정말 혁신적이에요. 아이워치 울트라 2와 완벽하게 호환되어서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휴대하기도 편하고 예비 배터리로서의 역할을 확실히 해주네요. 충전 속도도 빠르고 다양한 사이즈의 아이워치와 호환이 가능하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일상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 같아요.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